안녕하세요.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. 우리가 살면서 뭔가 소유하고 뭔가를 사고 구입하고 나만의 있다는 거, 우리만의 뭔가 있다는 거 참 즐거운 만족이 아닐 수 없습니다. 고객님의 그 중고차 만족, 오늘 차몰림을 통해서 하나씩 하나씩 만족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
이쁘고 귀여운 차몰림을 소개하겠습니다.
요새 날씨가 정말 화창하고 또 더운 날씨지만 그래도 어딘가에 딱 놀러가기 좋은 휴가철도 다가오고 있습니다. 자, 이런 때 정말 없어서는 안 될 필수품 바로 여러분의 곁에 있는 자동차겠죠. 자, 자동차 중에도 정말 고효율의 좋은 가성비를 따지신다면 오늘의 이 차 마음에 드실 거라 생각합니다. 오늘 어떤 차인가요?
네, 오늘 가지고 나온 차는 바로 아우디입니다. 아우디 정말 수입차 중에서도 은근하게 매력 있는 차, 특히 전륜구동이 인기 있는 차죠. 아우디 뉴 A6 4.0의 TFSI. 네, 이름이 어렵습니다. TFSI 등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.
네, 발음하기도 어려운 그 아우디 제품 중에 또 다른 등급 시리즈인 것 같은데, 자, 워낙 이제 수입차 중에서는 아우디 하면 젊은 층부터 나이가 있으신 분들까지 전 연령대를 아우르는 정말 좋은 그 수입차 중에 대중적인 그런 차라고 할 수 있는데요.
네.
자, 그러면 이 수입차 아우디 오늘 연식과 주행거리는 어떻게 되나요?
네, 이 차는 2019년 1월에 등록한 차고요. 주행거리가 94,000km, 2019년에 94,000km, 색깔도 이쁜 주색입니다. 이 차의 포인트입니다.
네, 자, 실버 아주 정말 밝은 색깔이라고 볼 수 있으실 것 같은데요. 자, 그러면 저는 아우디를 한번 낱낱이 파헤쳐 보러 우리 대표님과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준비되셨죠?
네, 다 함께 출발!
출발! 아우디와 함께하고 있는데요. 저도 이 수입차 중에 제일 좋아하는 차가 바로 이 아우디입니다. 자, 이렇게 굴렁쇠 4개 모양 이렇게 또 겹쳐지는 모양, 이 마크가 정말 두드러진다고 할 수 있겠고요. 이 마크를 중심으로 이 그릴이 정말 전면적으로 아주 튼튼하게 딱 이렇게 포진되어 있는 모습, 센터에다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 정말 웅장하고 진짜 듬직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양쪽으로 헤드라이트가 또 예쁘게 잘 빠져 있는 모습, 직선 구조로 잘 빠져 있죠. 자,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안개등은 일단 헤드라이트 안에 같이 또 들어가 있고요. 자, 그리고 앞에 전면부에 전방 감지 센서까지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. 네, 진짜 이 모양 자체가 정말 예쁘게 잘 빠져있는 스포티지한 아주 젊은 분부터 나이 드신 분들까지 모두가 좋아할 만한 그런 디자인이라 할 수 있고요. 자, 색깔 자체도 마치 이제 은은한 실버색, 마치 비둘기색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누구라도 좋아할 만한 색깔, 뭐 겨울이나 사계절 내내 어떤 색깔, 어떤 뭐 계절이어도 잘 어울릴 만한 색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그럼 저희는 옆에 전면부 전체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지금 아우디 앞바퀴를 보고 계시는데요. 자, 보시다시피 휠이 정말 크죠? 촘촘한 휠 상태의 이 모습과 함께 아우디의 마크와 함께 정말 깨끗한 생활기스 거의 없는 아주 깨끗하게 잘 보존된 모습. 그리고 이 타이어도 19인치로 휠, 큰 타이어를 이제 또 이렇게 안정적으로 마모도 보존도 정말 좋은 아주 최적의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좀 휠까지도 아주 상태 좋고 타이어도 상태 좋은 거 다시 한번 눈으로 확인했고요. 저희 전면적인 사이드 모습 보시면은 깨끗하죠. 와, 기스 전혀 없어. 깨끗합니다. 다시 한번 보시면 썬팅도 잘 돼 있고. 자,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영역이 나눠져 있으면서 여러분들이 요 기능적으로도 요것도 후측방 감지 센서인가요? 그건 아니죠.
예, 보조 미러.
일단 보조 미러로 이렇게 영역을 나눠서 여러분이 쓸 수 있게끔 이렇게 또 기능적으로 되어 있네요. 자, 그리고 이제 또 이렇게 문콕 방지, 그리고 손톱 여기 방지, 손톱 이제 긁힘 방지 필름이 이렇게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보시면은 여기도 문콕 방지 돼 있고 뒷바퀴도 상태가 깨끗한 걸 다시 한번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정말 뭐 눈에 뭐 하나 기스가 지금 생활기스 뭐 지금 눈으로 현저히 들여다봐도 볼 수가 없어요. 깨끗한 타이어 상태까지 우리 확인했고요. 자, 그리고 이제 뒤에를 좀 저희는 보러 가보도록 할게요. 아우디 로고가 이렇게 있고요. 자, 그리고 보시면은 양쪽으로 후미등이 또 예쁘게 잘 빠져 있죠. 후미등 모습과 함께 밑에 A6 아우디 6 6 시리즈, 그 다음에 40 TFSI. 요게 어떤 엔진 형식을 말하는 걸까요?
예, 등급을 얘기합니다.
아, 등급. 자, 등급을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요거까지도 이렇게 또 나와 있습니다.
예.
자, 그리고 마찬가지로 후방 감지 센서가 또 이렇게 있고요. 자, 후방 카메라 여기에 부착되어 있습니다. 자, 요거는 이제 열 때, 제가 볼 때는 느낌상, 여기 살짝만 터치하면, 네, 이렇게 자동으로 열리고요. 오! 엄청 깨끗한데요? 와, 지금 보시면은 안쪽에 개방문이 또 하나 있지만 이제 뭐 굳이 안 하셔도 여기 공간 자체가 넓기 때문에 긴 도구나 뭐 골프채 뭐 그런 것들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, 그래도 이제 쪽문까지 사용하실 수 있는 저 공간까지 활용도가 높습니다. 자, 이렇게 또 깨끗한 집 공간 다시 한번 좀 눈으로 확인하고 계시죠? 동굴처럼 깊숙한 공간, 그다음에 넓은 요 양 사이드까지 여러분들 마음에 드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리고 비상시 사용할 수 있는 도구까지 부착이 되어 있고요. 자, 요거 우리가 또 이렇게 터치만 살짝 하면 자동으로 닫힙니다. 자, 그럼 저희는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제가 이제 엔진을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.
시동 켜진 상태.
엔진이 켜진 상태예요?
예.
<laughs> 자, 시동이 지금 켜져 있는 상태고요. 자, 지금 보시면은 이제 앞에 계기판에 9만 킬로밖에 타지 않았습니다. 자, 이게 몇 년도식 등록된 거죠?
2019년식.
2019년식. 자, 그러면 9만 킬로밖에 타지 않았으면 무난하게 정말 전 차주분이 깔끔하게 잘 쓰셨고요. 자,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 지금 위에 이게 뭔가요?
선반? 선반인가요?
예, 예.
아, 여기 위에 또 이런 선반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운전 중에 뭔가를 이렇게 놔야 될다 뭐 그런 거 이렇게 여기다 그냥 자질구레하고 여기다 놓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모니터상으로 이렇게 와이드하게 이렇게 또 내비게이션 볼 수 있는 화면이 또 나와 있는데요. 지금 후방 카메라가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. 잠깐만요. 이 카메라는 뭐지? 아, 맞네요. 후방 카메라를 지금 볼 수 있습니다. 후방 카메라를 통해서 여러분 주차하실 때 도움 받으실 수가 있고요. 자, P로 다시 바꾸겠습니다. 자, 이 소리는 뭐죠? 이 소리?
문 열어졌다는 소리예요.
아, 문 열어졌던 소리. 자, 문이 지금 제가 열고 지금 촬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소리는 감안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요거가 이제 요거는 이제 핸드폰 부착 그 액세서리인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핸들 상태도 지금 깔끔합니다. 깨끗합니다. 가죽 벗김 현상 없고요. 자, 여기 이제 운전 우리 할 때 쓸 수 있는 기능들, 뭐 여기 열선 시트, 핸들 열선 시트도 있고 여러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. 자, 마찬가지로 여기 이제 보시면은 여기에 1, 2, 3, 4, 5, 6 여기 버튼이 있네요. 이건 뭔가요?
예, 그것도 저기 오디오 기능이에요.
아, 오디오 기능? 오, 이런 게 있네요.
예, 예.
여러분, 이게 터치식으로 또 가능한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또 다이얼식으로 이렇게 조절이 가능한 게 있고, 자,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, 내비를 꺼볼까요? 아, 요거 버튼 누르니까 내비로 지금 이렇게 나오고, 요거를 키면은 아까처럼 후방 카메라 이렇게 또 나오네요. 네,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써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내비로 이렇게 또 바꿔놨습니다. 자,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이제 엔진 아까 우리 키는 시동 버튼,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뭐 다이얼 조정으로 이렇게 뭔가를 할 수 있는 것 같은데, 여러분들이 요건 더 잘 아실 것 같아요. 한번 여기저기 여러분들이 한번 시간 갖고 이렇게 만지작거리시면은 어떤 기능인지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보시면 카가 있는데 카는 뭐죠?
그거 모르겠네요. 한번 봐야 돼요.
아, 네. 그리고 백은 뭔가요?
다시 화면, 전 화면으로 돌아가는 기능.
아, 전화면으로 돌아가는, 여러 가지의 또 특이한 버튼들이 있어서, 아우디 되게 특이한 친구입니다. 자, 그리고 버튼이 이렇게 있네요. 아, 그 리모컨 버튼, 이렇게 리모컨 키 두 개가 있고요. 하나는 가죽으로 입혀져 있어서 뭐 남편분, 아내분 이렇게 사이좋게 갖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컵홀더도 이렇게 비치가 되어 있고요. 자, 지금 보시면 여기 이제 가죽 시트 이렇게 고동색으로 되어 있어요. 아주 진한 밤색이고, 여기 앉는 부분, 등 부분까지 구멍이 뽕뽕뽕뽕 미세하게 뚫려 있기 때문에 이게 땀차 기능이 덜하겠죠. 자, 그리고 보시면 이쪽에 이제 원목 그 느낌 스타일로 한 번 더 포인트가 들어갔고, 자, 밑에 이렇게 또 여기 깔끔하죠. 밑에 지금 발 다는 부분이 지금 되게 깔끔해요. 되게 윤이 반질반질 납니다. 엄청 깔끔하게 쓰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지금 보시면 여기에 하이패스는 설치가 한번 돼 있나 볼까요? 다시방에 설치돼 있네요. 하이패스 설치가 되어 있고요.
예.
자, 그리고 여기 전방 블랙박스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여기에 썬루프가 있다는 게 장점이거든요. 저희가 살짝 한번 열어볼게요.
네, 이렇게 열리면서 바로 이렇게 볼 수 있는 이렇게 또 바깥이 바로 이렇게 또 노출이 되고요. 살짝만 또 닫겠습니다. 살짝만 한 번만 터치하면 통풍 창만 닫히고요. 자, 한 번 더. 아, 요거 그냥 닫는 거. 네, 요거는 그냥 이렇게 <laughs> 닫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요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썬루프까지 다 완벽하게 있는 요 아우디 차고요. 여기에 참고로 CD도 넣어서 쓸 수 있는 요 아날로그 감성까지 여러분들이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. 혹시 여기에 제가 빠뜨린 기능이 있을까요?
오, 아, 없습니다.
근데 참고로 이건 뭔가요?
눌러보세요, 한번.
내비게이션 이 화면을 이렇게 또 접어서 이렇게 또 깔끔하게 여기를 이렇게 또 접어서 들어갈끔 하는, 이거 신기하네요. 오. 아, 이런 게 또 있네요. 자, 그리고 이제 이쪽에 스피커가 이쪽에 이게 넓게 자리 잡혀 있고, 문짝에도 이렇게 또 양쪽에 있고, 요거 덕분에, 그리고 이쪽 사이드 쪽에도 또 스피커가 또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이 송출할 수 있는 스피커 부분이 위쪽에 다 이렇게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풍성하게 음악이 양쪽과 위쪽에서 흘러나와서 사운드적으로도 음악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혹시 뭐 딴 게 있을까요?
아니요, 없습니다.
아, 그런가요?
잘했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네.
자, 그러면 이렇게 아우디, 정말 이제 수입차 중에서도 저는 아우디를 정말 좋아하는데 오늘의 이 차 A6 시리즈 이름도 긴 TFSI였나요? 40 TFSI.
네.
요 등급 과연 그러면 컨디션도 좋은 거는 지금 눈으로 확인했으니 가격과 AS도 좋은지 저희는 따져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또 이렇게 아우디와 함께 여러분이 또 만족도도 고퀄리티로 높아졌을 것 같은데, 자, 그만큼의 또 이름이 긴 만큼 좋은 기능도 잘 갖춘 좋은 옵션의 차였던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이런 좋은 컨디션 차 가격은 어떤가요?
네, 우리 고객님 정말 좋은 차, 좋은 가격에 사고 싶죠? 그 마음 그대로 자막을 보시면 특별 할인 가격이 있습니다. 보시면 가격 좋죠? 동급 매물 다른 데 비교해보면 정말 만족할 겁니다. 가격 꼭 기억하시죠?
네, 좋습니다. AS는 어떤가요?
네, AS도 마찬가지로 2019년에 등록한 98,000km 신차 보증기간이 끝났지만 엄연한 중고차에서 엔진, 미션, 동력계통 정확하게 보증해드리니까, 그리고 기름 한 방울도 안 샌 차니까 안심하시죠?
네, 좋습니다. AS까지 여러분의 만족도가 높아지셨을 거라는 생각이 들면서요. 네, 오늘의 이 방송 정말 마음에 드셨던 분들 저희 유튜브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로도 질문 달아주시고요. 그래서 더 궁금한 사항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통령님께 언제든지 연락 부탁드립니다. 자, 저희 항상 여러분의 이런 관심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항상 저희 방송을 보시면서 만족도 높아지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더불어서 제 채널, 여기 밑에 자막 보이시죠? 제 채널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다음에 저희는 또 좋은 차량으로 선보이도록 하고요. 오늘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차물린 MC 박준희.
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.
네, 여러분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